왜 너 같은 것 때문에 이시다가 다쳐야 하는 건데! 비련의 여주인공인 척 굴지 마. 병원 옥상. 뭐라고 말 좀 해봐. 저는 모두에게 민폐나 끼친 주제에 나 혼자 상처받아 자살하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죄송하다 이거야? 착각 좀 작작하시지! 야, 니시미야, 너는 네가 민폐 덩어리일지 생각 안 해봤냐? 너처럼 주위 사람들이 나 몰라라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이기적인 인간들이 주변인들을 열받게 하는 거라고! 누군가가 우에노의 뺨을 때린다. 아이씨, 넌 또 누구야? 쇼코의 엄마와 우에노가 치고받고 싸운다. 너 니시미야네 엄마냐? 제대로 키우지도 못할 거면 내 새끼는 뭐하러 낳았어?
그만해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쇼야의 엄마가 다가간다. 그만하세요. 그만해요. 왜 이러는 거죠? 쇼야의 엄마가 우에노와 쇼코 엄마를 떼어놓고는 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쇼코에게 다가간다. 쇼코는 팔에 깁스를 하고 있다. 네가 쇼코니? 쇼코가 쇼야 엄마의 다리를 붙잡고 엎드린다.